안녕하세요. 사진찍는미용사 이규쌤입니다. 오늘은 곱슬이 굉장히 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흰머리가 많으셔서 매달 흰머리 커버를 염색을 하시는 고객님입니다. 이 고객님 같은 경우 지금 흰머리가 많아서 한 달에 한 번씩 새로 자란 흰머리 염색을 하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곱슬이 많이 자라서 많이 부하고 또 숱도 많으신 고객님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제 예전에는 이제 매직만 주로 계속 하시다가 이제 매직에 이제 웨이브 펌도 해보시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시는데, 얼마 전서부터는 이제 위에 매직을 하면서 밑에 C컬펌을 계속적으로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도 또 자연스럽게 좀 더 밖으로 또 뻗칠 수 있는 C컬을 하시고 싶다고 하셔갖고요. 지금 이제 약간의 한 2cm 정도 머리 길이를 정해서 자른 후에 이제 펌이 들어가요. 지금 이제 기존에 계속 펌을 하던 자리에 모발이 이제 아무래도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pH를 좀 낮춰줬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선 곱슬이 심한 부분은 곱슬 먼저 약을 지금 발라주고 있는데요. 저렇게 약을 바르실 때는 두피 약이 닿지 않게 꼼꼼하게 잘 발라주셔야 돼요. 지금 이제 약을 바르면 이 곱슬머리, 특히 이제 흰머리 카바를 염색을 하시는 분들은 매직약이 되면 색이 좀 많이 빠져요. 이 점 유의하시고요. 지금 이제 C컬을 넣기 위해서 아이롱으로 지금 C컬펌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연화 과정이 끝났지만도 저 곱슬 부분이 지금 많이 부한데 그래도 연화 과정이 끝나서 곱슬이 많이 좀 펴진 상태예요. 그래서 우선 저 부분에 정밀하게 아주 손님이 원하는 자연스럽게 손질에 따라서 안으로도 들어갈 수도 있지만 밖으로도 또 뻗치게 할 수 있게끔 C컬펌을 지금 아이롱펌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롱펌을 할 때 대체적으로 이 두상이 되게 둥글기 때문에요. 이 슬라이스를 뜰 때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뜨면 두상이 둥근데 그 둥근 그 형태를 펌이 이루질 못해요. 그래서 이 웨이브 펌이나 아니면 아이롱 펌도 그렇고 디지털 펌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한꺼번에 머리를 잡으시면 두상이 둥글다는 그 모양에 대해서 제대로 표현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슬라이스를 딸 때는 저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돌려가면서 슬라이스를 따고, 그 다음에 이 펌을 할 때 보통 이제 뭐 한꺼번에 많이 잡아서도 하기도 하지만요. 정밀하게 할 때는 저렇게 세세하게 잡아서 디테일하게 펌을 해주시면 좋아요. 특히 이 아이롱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밀한 펌이거든요. 그래서 뭐 많은 미용사들이 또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많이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아이롱펌의 경우 곱슬머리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볼륨감 있게 숱이 없으신데 웨이브나 뭐 이런 거를 하실 때는 뭐 디지털이나 세팅 펌을 하셔도 무관하지만, 곱슬이 좀 많이 심하거나 좀 C컬 같은 경우는 이 아이롱펌이 가장 완성도가 높습니다. 특히 곱슬이 심한 경우에는 이 아이롱펌이 그 경계가 없이 그 자연스럽게 C컬을 연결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아이롱펌을 곱슬이 심한 분들은 많이 선호하세요. 지금 매직을 지금 뿌리 부분에 이제 곱슬 부분을 매직을 펴드리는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흰머리가 많으신 분들은 이 매직, 곱슬머리들의 경우 매직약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매직약으로 연화를 보면 색이 저렇게 많이 빠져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염색 같은 걸 하실 때 펌을 하시고 한 2주 정도 지난 후에 이제 염색으로 좀 커버를 해주셔야 좀 깔끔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펌보다 매직약이 pH가 높기 때문에 pH가 높을수록 모발 손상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칼리가 높기 때문에 이 펌 약을 바르면 염색약이 많이 빠져요. 마찬가지로 펌을 하시고 나서 염색약을 바르면 펌이 살짝 늘어나는 경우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흰머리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흰머리 부분은 지금 매직약을 바름으로 해서 색이 많이 빠졌고, 검정머리 부분들은 좀 아직 어둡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게 곱슬이 심한 경우 또 흰머리가 또 많이 나서 염색을 하는 경우는 그래서 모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모발 관리를 안 하고 이 흰머리 염색을 계속 하시거나 뭐 일반 펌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곱슬머리의 경우 이 매직을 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체적으로 흰머리가 많이 나서 염색을 자주 하시면서 매직을 하시는 분들이 머릿결이 거의 타거나 녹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염색도 굉장히 잘해 주셔야 되고 매직도 굉장히 잘해 주셔야 되고, 그 잘해주는 그 부분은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 클리닉이 필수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안 하고 하시다가 이제 머릿결이 많이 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중화를 해드리는 모습을 보면은 이 두피에 닿지 않게 굉장히 꼼꼼하게 저렇게 중화를 하거든요. 특히 이 c컬펌 같은 경우는 그냥 중화하실 때 핑커핀을 안 꽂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 중화를 할 때 이 중화제가 이제 열펌 같은 경우는 과산화수소이기 때문에 방치 시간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발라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피부나 두피에 절대 닿지 않게, 지금 보시면 미용사들도 장갑 끼고 하죠. 예, 피부에 닿으면 안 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간과하고 뭐 분무기나 이런 데다 중화제를 넣고 막 뿌린다거나 이런 짓은 절대 삼가하셔야 돼요. 피부에 절대 이 과산화수소 중화제는 닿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곱슬머리의 경우 이렇게 C컬펌을 하고 이 매직 과정을 할 때 이 두 가지 펌이 동시에 믹스돼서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생머리 분들은 그냥 생머리기 때문에 저 밑에 부분에 C컬펌만 하면 간단하게 끝나지만, 이 곱슬머리의 경우는 위에 매직으로 곱슬도 펴야 되고 밑에 C컬도 걸어줘야 되고, 아니면 웨이브를 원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웨이브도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이 곱슬머리 분들은 매직을 한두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하셔야 되고, 또 이분처럼 이렇게 흰머리가 많으면 또 염색도 주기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모발 관리를 집에서도 홈케어를 꼼꼼히 해주셔야 되지만 미용실에서도 좀 모발 관리를 주기적으로 해주셔야지 계속적으로 이러한 펌이나 염색을 꾸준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머리가 건강하니까 아직은 괜찮지라고 이렇게 방심을 하시다가 항상 모발이 너무 상해갖고 그때 가서는 대처가 안 되거든요. 대체적으로 요즘 복구 어쩌고저쩌고 하는 말들이 되게 많은데요. 머릿결에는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한번 손상이 되면 절대 복구가 되지가 않아요. 자르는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자분들의 경우 그 상한 부분을 다 자르면 너무 짧아지니까 엄두를 못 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겪지 않게 해서는 꼭 이 염색이나 이 매직 이런 펌 같은 거를 할 경우에는, 특히 이 아이롱펌처럼 이런 열펌들을 할 경우에는 진짜 클리닉은 꼭 필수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펌들은 일반적인 트리트먼트나 이런 간단한 제품으로는 모발 케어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클리닉 그러면 대부분 다들 클리닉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모발이 견딜 수 있는 클리닉은 아미노산 제품들이 사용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그 일반인들이나 대체적으로 이 클리닉의 뭐 성분이 어떻게 되고 뭐 어떠한 성분이 모발에 들어가서 모발을 건강하게 하는지 이런 거는 대체적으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냥 트리트먼트도 미용실에서 그냥 클리닉이라고 하면 클리닉인 줄 알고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뭐 클리닉을 해도 뭐 모발 관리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올바른 제품으로 사용해서 하시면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이규쌤한테 지금 펌 염색하신 지가 한 15년이 넘었어요. 근데 지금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펌도 하고 염색도 하고 아무 문제 없이 하고 있거든요. 이것은 이제 본인 스스로가 집에서도 홈케어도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술할 때 꼭 클리닉 이거 꼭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C컬펌을 보시면 밖으로 이렇게 손질하시면 저렇게 뻗침머리처럼 C컬이 되고요. 안으로 빗질해 주시면 안으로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좀 색다르게 그날 그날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스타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빗질로 이렇게 밖으로 빗질하시면 이쁜 C컬펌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